인생은 덕으로 완성된다. 석가모니가 전한 덕의 지혜, 마음을 닦는 삶의 말. 덕을 쌓은 자는 향기를 품는다. 바람은 그 향기를 거스를 수 없다. 법구경. 덕이란 무엇인가? 석가모니의 첫 가르침. 석가모니는 덕을 마음의 향기라고 하셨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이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맑은 기운. 덕은 밖으로 보여주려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드러나는 것이다. 재산보다 오래 남고 지식보다 깊으며 권력보다 사람을 움직입니다. 덕을 가진 사람 곁에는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머뭅니다. 마치 꽃이 피면 벌과 나비가 모이듯이요. 말에 덕을 담는 연습, 언어의 공덕. 석가모니는 말씀하셨습니다. 말은 칼이 될 수도 꽃이 될 수도 있다. 덕 있는 사람은 말을 아끼고 한마디를 해도 상대를 살피며 말합니다. 녹이 없이 거짓 없이 부드럽게. 진실한 말, 따뜻한 말, 필요한 말, 해롭지 않은 말. 이 네 가지가 갖춰졌을 때 그 말은 곧 언어의 덕이 됩니다. 행동으로 실천하는 덕, 매 순간이 공양이다. 행동의 덕이 깃든 사람은 상대가 지켜보든 아니든 정직하게 살고 배려하며 움직입니다. 행위가 바르면 그 사람의 삶도 바르게 흐른다. 길에서 무거운 짐을 들어주는 손길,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는 미소, 자리를 양보하는 가벼운 몸짓. 이 모든 것이 작은 실천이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이 바로 덕입니다. 관계에서 피어나는 덕, 인연을 맑게 하는 법. 석가모니는 인간관계에서도 덕을 강조했습니다. 덕이 있는 사람은 인연을 소중히 여기고 인연을 탓하지 않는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마음을 놓기 쉽고 상처를 주기 쉽습니다. 하지만 덕이 있는 사람은 말 한마디, 시선 하나에도 상대의 마음을 살핍니다. 부모님께는 공경으로, 자녀에게는 믿음으로, 이웃에게는 정직으로, 낯선 이에게는 미소로. 이런 태도들이 쌓일수록 관계는 깊어지고 인연은 맑아집니다. 노후에 필요한 것은 덕의 깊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겉모습은 희미해지고 경력도 자리도 뒤로 물러납니다. 그러나 덕은 나이가 들수록 빛을 냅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향기 나는 삶을 살아라. 덕이 깊은 사람 곁에는 말없이 기댈 수 있는 편안함이 있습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위로가 되고 침묵조차 따뜻합니다. 노후에 남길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은 돈이나 집이 아니라 덕이 깃든 삶의 기억입니다. 화내지 않는 연습, 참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것. 분노는 덕을 갉아먹는 가장 빠른 칼입니다. 석가모니는 이렇게 경계하셨습니다. 성내는 자는 자신을 찌르고 남도 찌른다. 하지만 참는 것이 덕은 아닙니다. 억누른 분노는 언젠가 다른 모습으로 튀어나오기 때문입니다.
진짜 덕은 상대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태도입니다. 왜 저 사람은 저런 말을 했을까? 혹시 지금 힘든 상황일까? 내가 도울 수 있는 것이 있을까? 이렇게 질문하는 순간 분노는 이해로, 짜증은 연민으로 바뀝니다. 나 자신에게도 덕을 베푸는 마음. 우리는 남에게는 친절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에게는 엄격하고 차갑습니다. 그러나 석가모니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남도 사랑할 수 있다. 스스로에게 미소 짓고 실수를 용서하며 휴식을 줄 수 있는 사람만이 타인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기 연민은 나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기 덕성의 시작입니다. 덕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쌓이는 과정. 덕을 쌓는 것은 단시간의 일이 아닙니다. 물처럼 햇살처럼 천천히 스며들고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물이 한 방울씩 떨어지듯 덕은 매일매일 쌓인다. 오늘 하루 말 한마디, 손길 하나, 생각 하나가 내일의 덕을 만듭니다. 급하게 가지 마세요. 천천히, 조용히, 그러나 꾸준히. 죽음 앞에서도 향기로 남는 사람. 사람은 떠나도 그의 덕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습니다. 몸은 흙으로 돌아가도 덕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는다. 당신이 남긴 말과 태도, 삶의 방식은 자식의 기억 속에 남고 이웃의 이야기 속에 살아 있습니다. 그것이 덕의 힘입니다. 죽음 앞에서도 지워지지 않는 향기. 세상에 덕을 베푸는 사람, 조용한 영웅이 되는 법. 세상은 크고 우리는 작습니다. 하지만 석가모니는 말했습니다. 작은 등불 하나가 어둠을 물리친다. 덕을 가진 사람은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는 조용히, 묵묵히, 그러나 확실하게 세상을 따뜻하게 덮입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 당신의 조용한 양보, 당신의 인내심 하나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세상은 거창한 영웅보다 일상에서 덕을 실천하는 조용한 사람을 기억합니다. 덕은 자손에게 물려주는 가장 깊은 유산입니다. 많은 이들이 자녀에게 돈을, 집을, 직업을 물려주려 합니다. 하지만 석가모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혜와 덕을 남긴 부모는 자식에게 끝없는 복을 준 것이다. 당신이 자식에게 보여주는 인내심, 겸손함, 절제, 자비로움. 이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자식은 기억합니다. 화내지 않고 말하던 아버지의 눈빛, 모두 나누던 어머니의 손길을. 그것이 바로 덕의 유산입니다. 덕은 나눌수록 깊어진다. 공덕의 순환. 부처님은 공덕이라는 말을 자주 쓰셨습니다. 공덕이란 혼자만의 덕이 아닌 세상과 나눈 덕입니다. 한 방울의 물이라도 나누면 큰 강을 만든다. 덕을 나누는 사람은 줄수록 가벼워집니다. 오히려 더 따뜻해지고 더 풍요로워집니다.
그 사람 곁에는 좋은 인연이 모이고 덕이 덕을 부르는 순환이 시작됩니다. 작은 나눔도 공덕이 됩니다. 좋은 말을 전하는 것, 슬픈 사람 곁에 있어주는 것, 지친 이에게 다정한 눈빛을 주는 것, 이 모두가 덕의 씨앗입니다. 그리고 그 씨앗은 언젠가 다시 당신에게 열매로 돌아옵니다. 자연 속에서 배우는 덕의 자세. 부처님은 늘 자연 속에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나무 아래 앉아 바람 소리를 들으며 흙을 밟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자연은 침묵 속에서도 덕의 태도를 가르쳐 줍니다. 물은 다투지 않지만 모든 것을 이긴다. 햇살은 말없이 비추지만 모든 생명을 살린다. 나무는 과시하지 않지만 그늘을 내어줍니다. 물은 싸우지 않지만 모든 장애물을 돌아 흐릅니다. 이처럼 덕이 있는 사람도 소리 없이 강요 없이 자연스럽게 사람을 살립니다. 세속 속의 수행 일상 속에서 덕을 지키는 법. 불교는 출가자만을 위한 가르침이 아닙니다. 석가모니는 세속 속에서 살아가는 이들에게도 덕을 실천하라고 하셨습니다. 출가보다 더 어려운 것은 세속 속에서 덕을 지키는 일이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시장에서 성질이 치밀어 오를 때, 상대가 미울 때, 내가 억울할 때조차도 그 순간 덕을 지키는 연습을 한다면 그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수행자입니다. 매일의 생활이 수행이 되고 당신의 태도가 가르침이 됩니다. 덕을 닦는다는 건 곧 마음을 닦는 것입니다. 마음이 탁하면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그 사람 곁에는 평안이 없습니다. 석가모니는 말씀하셨습니다. 덕은 스스로를 닦는 일이다. 먼저 마음을 맑게 해야 한다. 마음을 닦는다는 건 잘 보이기 위해 꾸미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와 마주하고 욕심을 줄이고 성냄을 멀리하고 작은 것에 감사하는 연습입니다. 덕은 겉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자라나는 나무입니다. 당신도 이미 덕이 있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당신은 이미 덕을 지닌 사람입니다. 그저 그것을 자각하고 깎고 다듬는 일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무심코 건넨 위로의 말, 누군가를 참아준 침묵, 화내고 싶다가도 꾹 눌러 넘긴 순간 이 모든 것이 덕의 싹입니다. 누구에게나 덕은 잠재되어 있고 누구나 부처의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마음에 새기는 석가모니의 말씀. 향기로운 꽃은 바람을 거스르지 못하지만 덕 있는 이는 사방으로 그 향기를 퍼뜨린다. 법구경. 덕은 보이지 않지만 세상에서 가장 오래 남고 가장 멀리 퍼지는 향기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은 덕을 지으며 살고 있나요? 말씀을 반복해서 들으시며 새기면 더 좋습니다.